손수건은 먹는 거 아닌데. 다 먹고 싶어, 다 먹고 싶어 아주 그냥, 그치? 불편하지 않아? 너 엄청 불편해 보이는데? C자로 꺾여 있는데 너? <laughs> 너 되게 유연하다 나은아. 너 진짜 안 불편하다고? 어휴. 결국엔 이쪽으로 다시 뒤집는 거야? 음, 그렇게 싹 꺾여놓고선? 괜찮아. <laughs> 잡고 싶어. 움직인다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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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도망갔어. 아, <laughs> 도망갔어. 도망갔어 나은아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도망간다. 자꾸 도망간다. 어떻게 자꾸 도망가. <laughs> 미치겠다. 헤이. <laughs> 어, 방해 안 할게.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이고, 도망갔다. 어떡하냐. 자, 아니, 자, 이거 가지고 놀아. 응. 응.
<laughs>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엄마 손인지 알지? 엄마 손 여기 있지롱. <laughs> 엄마 손 여기 있지롱. <laughs>
어? 이게 누구지? 안돼 안돼 안돼. 이건 폰은 지지야. 지지야.
음, 네.
날아라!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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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아, 아이고 서러워.
졸려, 졸리구나. <laughs> 엄마 몰랐어, 미안해. 자러 가자, 윤나.
졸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러 가자.
아이고 졸려.
윤나은.
갈아탈 수 어머니 제가 드릴 거예요.
오.
예쁜 색깔 두 개 골라주셔서 아기들 손에 잡고 수업할게요.
이안이랑 둘이 눈만 눈싸움하고 있었어? <laughs>
어머님 이름이
윤나은. 나은아, 저거 봐. 나은아. 어, 뒤집어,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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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뒤집어줘. 엄마? 윤나은? 엄마? 나은아, 나은아. 엄마 봐, 엄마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맛있어?
전체적으로 한번 가볍게 발라주실게요.
조금 더 드릴까요? 겉에서 안쪽으로. 영.
이마 이렇게 뒤집어.
다시 한번 해주실게요.
쓱, 쓱, 쓱.
겉에서 안쪽으로 쓱, 쓱, 겉에서 안쪽으로.
나은아, 비눗방울 봐봐. 쭉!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나은아, 저거 봐봐. 비눗방울 좀 봐봐. 응?
자, 우리 선생님이랑요. 우리 밥 만들어 어머니 와서 누워 매일 보는 엄마는 정확하게 인지한대요, 어머니. 자, 다양한 밤 속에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즐겁게 흔들흔들 그 위험해.
다들 가만히 있는데.
그죠, 아이폰이라.
윤나! 어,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돼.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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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 밤.
아, 신기해.
밤이지, 밤.
말고
슝, 슝. 밤이지, 밤. 음.
우리 친구들 어, 누워있어서 힘들 거예요, 어머니. 선생님 친구들 바람도 맞아 다시를 공전하며 나는 나는 밤입니다.
따끔따끔, 따끔따끔 밤. 따끔따끔 밤송이.
여기야 밤입니다.
딸랑딸랑 밤송이. 딸랑딸랑. 냠냠. 냠냠.
밤 따러 와요, 우리.
뽀족뽀족 밤.
밤 따러 와요.
밤 따러 갈까?
자, 밤이 진짜 예쁘지, 어머니. 자, 밤에 담아요, 담아요.
쟁반 안 들고 왔어.
아, 저는 한복 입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를 다 해놓고 나니까 편하긴 한 것 같기도 하면서.
이거? 네, 쥐돌이세요. 쥐순이세요. <laughs> 나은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좋아. 아우, 엄마 팔이 너무 아프다. 이제 그만하자.
아, 엄마 싫어. <laughs> 엄마 뽀뽀할 때 표정 완전.
<laughs> 이렇게 좋아?
<laughs> 좋아.
순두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콩나물.
음.
뭐야? 먹는 거 아니라고, 물. 너도 맨날 엄마 깨.
다시 찍으면 안 돼?
피곤한가 봐. 뒤집지도 않고 발가락만 움직여. 됐다. <laughs> 이제 정신이 들었어.
멍끝.
어. 어? <laughs> 같이 서서.
아구 예뻐.
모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구 예뻐.
아이고 예뻐요. <laughs>
아, 있었으면 이상하니까.
한다 한다. 이제 진짜 하는 거다 이 정도면.
어. 시작했나 보다.
아까 나는 머리가 그냥 무거워서 떨어진 줄 알고. <laughs> 팔이 꼈나? <laughs> 팔이 꼈나? 이랬는데. 했어 했어. 다 바지가 작은가 봐. 이제 다리 종아리 봐.
오.
<laughs> 너 머리가 진짜 약간 가라앉았어 이제. 엄마 약간 적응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가라앉지? 맛있겠다. 아니 배 많이 고팠어? 귀여워.
콘주예요.
귀여워. 아유, 아유. <laughs> 공주 끝. <laughs> 윤나은. 윤나은.
나은아, 뭐 롤러코스터 타? 손을 꽉 잡고 있네. 응? 응? 응.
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나은아, 나은이 멍 때려? 멍 때려? 아우.
하나면 되겠지?
저리로 가자, 우리는.
병풍 생겼어요. 고민 막 보고 있어? 잠 깨고 뒤집을 거야?
어, 병풍 뚫고 나가. 고민에 빠져서 저것도 보고 싶은데 나 <laughs> 너무 가까이 갔어, 동물한테. 너 좀 귀여워? <laughs> 어, 윤나은. 윤나은. 나은아. 아이고 신나. 음. 다른 재밌는 페이지를 펴줄까, 나은아? 필요 없어? 거울만 있어.
주먹 좀 빼세요.
<laughs> 축축한 거 봐.
응? 그러고 나 만질라고.
<laughs> 야, 손수, 손수.
어? 그러고 어? 이모 침도 고르게 하려고 이놈의 새끼. 이모 머리카락 뜯은 거. 웅공공공공공공공 웅공공공공공 웅공공. 응? 응? 꿈틀 꿈틀. 아, 아이고. 에, 에. 왜, 왜, 왜 기침했죠? 응? <laughs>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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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날아라! 날아라, 윤나은! <laughs> 어? 예? 나니? 아우! 아우! 아우? 나은아, 나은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laughs> 이? 나은이, 나은이, 나은이네, 나은이. <laughs> 아구 좋아. 공부하고 있자요, 윤나은. 공부하고 있자요. 응. 아우, 아우 좋아, 신났어. 와우. 둥절 둥절. 나은이 둥절.
됐어요, 됐어요.
낑낑낑.
음,
손가락을 너무 깊숙이 넣는 것 같아, 얘는.
아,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그래서 헛구역질하는 거 아니냐고.
숨겨놓은 거 없어?
음, 이상한 아줌마다, 그지?
나은이 같이 갈까, 엄마랑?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응?
너 따라다닌다고.
아이고, 그치. 너 이 자세가 좋지.
얘는 아기 띠에만 타. 아이고.
아주 마사지 샵에 오셨네.
아까 손발이, <laughs> 아까 손발이 얼음장이었는데 무슨 소리야.
잖아.
그냥 말았는데?
그래서 엄마가 탔나 보다, 야.
그랬나 보다, 야.
그래서 엄마가 새까만가 보다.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거지. 쫑쫑쫑.
진짜 크다.
뭐가 커? 눈?
응.
어떻게 장난칠 거야? 아이고, 쭈쭈도 먹고 있었어? <laughs> 아이고. 둘 다 못 먹는데. 어이구, 어이구. 할 수 있다, 윤난. 잘한다. 엄마 도와줄게, 이번엔. 아이고, 자꾸 네가 치네. 됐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볼살 눌린 거 봐. <laughs> 침 흐르는 거 봐. <laughs> 너무 열정적으로 먹는 거 아니야, 윤난? 윤난! 엄마지.
아이고, 아이고, 좋아.
나니?
나은.
나니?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음, 우리 나은이 부산 갈까? 부산 갈까? 응? 응. 그걸 또 보는 나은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쉬워. 아이고, 아쉬워. 그치? 잘 먹고 있어. 응? 손! 오! 헉! 손! 손! 지발기! <laughs> 자, 옳지. 옳지, 잘 먹어요. 어구, 잘 먹어. 진짜 오랜만에 안 뒤집고 가지고 노네. 장난감을. 소리가 난다? 그치? 나은이도 만져보고 싶어? 뒤집을 것 같네 또. <laughs> 꼈다, 꼈어. 꼈어요, 공주님. 아이고. 꼈어요. 움직이질 못하는데, 윤난? 괜찮아? 팔이 어떻게 된 거야?
이번에? 음, 누르면 소-, 오. 음, 누르면 소리가 나. 눌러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옳지. <laughs> 농장, 정글, 까꿍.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앞에 이제 뒤는 그냥 일반. 까꿍책은 이렇게 슉, 슉. 거울도 있고 이불도 있고 이것도 바스락 바스락. <laughs> 기대기만 해도 좋아하네? 뭐지? <laughs> 그게 그렇게 좋아? <laughs> 아, 머리채는 왜 잡아? <laughs> 뭐야? 무슨 무슨 소리야? <laughs> 음. 엄마, 엄마한테. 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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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좋아. 너 방금까지 웃었잖아. <laughs> 아이고 좋아. 안, 너는 왜 이렇게 고집쟁이야? 어? <laughs> 신날 일이야? 아빠, 아빠, 아빠. 아빠 호들갑 봐. 아우, 꼴보기 싫어. 아이씨. 나은아. <laughs> 엄마. 엄마. 왜 그래, 나은아? 폭탄 맞았어? <laughs> 왜 웃어?